안녕하세요, 중리입니다. 어, 좋은 아침입니다. 아침에 오늘 그냥 주역에 대해서 육십사 쾌의 전반적인 풀이를 간략하게 요약만 한번 나열해 보고자 합니다. 전편에 제가 주역에 대해서 한 세 가지 정도 요약을 했었는데 그렇게 하면 너무 길어질 것 같고 그냥 간단하게 그 육십사 괘가 그냥 심플하게 나타내는 의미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일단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육십사 괘와 팔 괘로 되는 주역에 대한 얘기고요. 그리고 이제 각 육십사 괘마다 가지고 있는 이런 의미가 있는데, 뭐 중천건부터 해갖고 화수미제까지 육십사 괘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제 인스타에도 올려놨으니까 한번 캡처해서 보시려면 보시고요. 일단 음, 처음부터 보면은 이제 여기 일 번부터 육십사 괘에서 중천건이라고 해갖고 이제 양이 여섯 개 있는, 쉽게 얘기해서 여섯 마리 용이 날아가는, 그래서 그 기세가 당당하다. 그래서 좋은 일을 앞두고 어떤 일을 추진할 땐 이 중천건괘가 나오면, 어, 포부를 가지고 큰 일을 도모할 수 있다, 이런 겁니다. 두 번째, 이제 이거는 천택리라고 해서 위에는 하늘이 있고 밑에는 못이 있는, 이거는 하늘 아래 연못 이런 뜻인데, 불리한 상황에 있어도 어떤 항상 정신 차리면 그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다. 그래서 어떤 이제 조심을 가지고, 어, 뭔가 어떤 인내를 가지고 항상 주위를 둘러봐야 된다, 이런 의미입니다. 세 번째 천화동인, 이거는 위에는 천이고 밑에는 이제 불이 있는, 예, 태극기 암에게도 같다고 했었죠. 서로 화합하자 이런 거죠. 서로 협력하고 화합하자. 그러면 좋은 일이 벌어질 것이다, 이런 거고. 어, 천뢰모망은 위에 하늘이 있고 밑에는 이제 우레가 천둥번개가 있는, 이거는 이제 이노센스한 그냥, 그냥 자연 순리대로 하늘에서 천둥이 울리는, 그래서 뭔가를 만들려고 하지 말고 그냥 순수하게 순리를 따르라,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천풍구 다섯 번째, 이거는 이제 위에는 하늘이고 밑에는 바람이 드는, 이거는, 음, 어떤 때가 중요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어, 어떤, 어, 도모하는 일에 있어서 시작은 미미하더라도 깊이 생각하고 행하는 것이 좋다. 어? 뭐 하늘 아래서 바람이 일고 있어서, 음? 어떤 그 심사숙고해야 된다, 이런 뜻이 있는 겁니다. 어, 그 다음에 천수송은, 어, 외가 하늘이고 밑에가 물인, 그래서 하늘에서 이제 물이 내리는, 음, 그래서 어떤 자신의 고집보다는 윗사람의 이제 의견을 잘 받아들이는 게 좋다. 언쟁을 어, 좀 피하는 게 좋다. 어떤 시비가 붙을 때 송사라는 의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하늘 아래 이제 물이 이렇게 흘러내리는, 그래서 어떤 송사가 일어날 수 있으니까 그런 걸 주의해라. 천수송. 그리고 천산도는 이제 하늘 밑에 상이 있어서 이제 약간 자연인의 상 같은 좀 외로, 외로운 이런 이제 이런 깊은 산속에 혼자 이렇게 고립된 느낌이 있습니다. 이럴 때는 이제 혼자만의 어떤 독창적이게 일을 하든지 여럿이 움직이기보단 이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천산돈. 그리고 이제 천지비는 하늘 아래 이제 내려서 비가 내리는, 음? 어, 이거는 이제 직장과 가정에서 서로 의사소통 원활히 하는 게 좋다. 이게 이제 어떤 갈등이나 의사소통에 약간 문제가 있을 수 있다. 어? 어, 어떤 막힘이 있다, obstruction이 있다 이런 거거든요. 음? 어, 그리고 어, 택천쾌, 이거는 이제 위에 연못이 있고 밑에는 하늘이 있는, 어, 이거는 이제 하늘 위에 연못이거든요. 그래서 음, 어떤 그 부정적인 상황이나 어떤 관계를 어, 청산하는, 어, 많은 변화가 어, 있을 수 있는 어, 이런 의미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중택태는 어, <clears throat> 연못이 이렇게 두 개 있는 것을 기쁨을 나타내는, 즐거운 조이를 나타내는 이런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활짝 웃는 모습, 즐거운 일이 있을 수 있다 이런 거고, 어, 택화혁, 택화혁은 이제 어, 옛 것을 버리고 새로운 것을 취하라. 어? 뭐 이런 뜻, 혁신해서 좀 새롭게 해라, 혁신해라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불을 밝히고 이제 연못에 불을 밝히라 이런 뜻이 혁의 의미가 혁신해라. 그리고 택뢰수는 이제 비구름이 모이고 순차적으로 뭐 천둥이 치는 모양이다 이런 뜻으로 이제 어떤 순리나 순서나 질서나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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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태로 음, 팔로잉을 하는 게 좋다. 어? 그리고 자기가 뭔가 좀 더 배양을 하고 기르고, 어? 이렇게 혼자서 뭔가 이렇게 치고 가기보다는 누군가의 의견을 들어서 따라가자 이런 뜻입니다. 태풍대관은 어, 이제 어떻게 보면 연못 안에 큰 바람이, 응? 일어나는, 응? 이런 뜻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좀 과유불급, 그러니까 좀 중도를 지켜라. 뭔가 이렇게, 어? 벗어날 수 있다. 물, 물기운이 막 옆으로 이렇게 퍼진다 이거죠. 좀 자제해라 이런 겁니다. 택수곤은 이제, 어, 연못 아래 이제 물이 있는데 좀 말라 있는, 응? 이런서 좀 뭔가 <clears throat> 일이 막혀 있는 이런 뜻을 좀 장애가 있고, 어, 이런 뜻이 있고, 택산함은 이제 산에 위에 이렇게, 에, 연못이 있는 천지 같은, 그래갖고 이제 남녀의 합의라고도 하는데 모든 일이 이제 어떤 남녀의 합의, 이렇게 이성 간의 합의 있고 무슨 일을 벌리는 합의 있고 어떤 영향을 미치고 화합하는 이런 의미의 택산함, 함성을 지르다 이런 뜻고, 택지체는 그 땅 아래 이제 물이 모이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모여지고 이렇게, 어, 어떤 면에서 서로 경쟁도 되면서도 이렇게 연못에 오아시스를 찾는 이런 거고, 화천대유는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이제 큰 어떻게 보면 태양이 하늘 위에 떠 있는, 그래서 큰 포지션 할 수 있는 아주 대기란. 하택규는, 어, 뭔가 이제 뭔가 새로운 기운으로 나가려고 하는, 자기가 벗어나려고 하는, 어, 머물지 않고 떠나려고 하는 뭐 이런 형태가 있는 거고, 중화리는 이게 불이 양쪽으로 이렇게 활활 타오르는, 그래서 뭔가 치고 나갈 수 있다 이런 거고, 화래서합은 이제 물이, 아, 저기 불이 위에 있고 이제 천둥번개가 밑에 치고서 뭔가 싸우는 듯한 뭔가 노력을 해야 되는, 이 악물고 뭔가 뚫고 나가야 되는, 힘든 일이 있을 때 화래서합하면 뚫고 나가라 이런 거죠. 화풍정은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팥에 불이 이렇게 딱 해갖고 뭔가 차리고 있는 화풍정, 그러니까 뭔가 만들어내고, 어? 어, 솥에 뭔가 불을 이렇게 막 비치는, 그래서 뭔가 이루어질 수 있는 우주의 기운을 먹을 수 있는 이런, 이런 거죠. 이제 밥을 지어가지고 좋은 의미입니다. 하수미제는, 어, 물 위에 불이라서 떠 있는, 뭔가 이제 다 끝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근데 아직은 이루지 못한, 그래서 계속 노력을 해야 된다 이런 거고, 어, 화산녀는 이제 불이 이제 산 위에 있는 뭔가 예술적인, 뭔가 이루어낸, 그런데 뭔가 좀 고독한, 근데 뭔가 또 대접을 받는, 산을 비추는 어떤 노을 같은 불빛이거든요. 예술적인 성향이 강하면서도 또 뭔가 좀 멋있어 보이는 그런 느낌. 화지지는 땅 위에서 이제 불빛을 피우고 나가는, 뭔가 승진하는, progress하는 이런 거고, 내천대장은 역시 뭐 천둥번개가 하늘 위에 치면서 크게 활성한다 이런 거고, 내택 어, 귀매 이거는 그러니까 뭔가 지금 때가 아닌데, 그러니까 이게 그 쉽게 얘기해서 처저, 처녀가 결혼을 하는데 이제 노친네랑 결혼하는 느낌, 그러니까 때를 기다려야 되는, 그러면 좋은 처자가 나타난다 이런 겁니다. 어, 그다음에 내화풍은 태양빛이 넓게 발산되는, 그래서 뭐 abundance한, 풍요로운 이런 뜻이고, 중내지는 어, 이제 천둥 우레가 이렇게 펼쳐지는, 그래서 패기가 활력이 막 너무 넘쳐서 막 어떤 면에서는 두 마리의 용이 서로 다투는 듯한 싸움이 있는, 그래서 조금 좀 이렇게 자제해라 이런 거고, 내풍항은 이제 어떤 한결같이 어떤 항해를 하는 이런 의미가 있는 거고, 내수해는 이제 어 뭔가 천둥번개 후 비가 내려서 가뭄을 해결되는, 뭔가 문제가 풀려고 하는, 그래서 이제 어 해결해 나가는 어떤 조력자가 생기는, 새로운 일이 시작하는 이런 뜻이고, 내산소가는 어 산알 위에 이렇게 천둥번개 쳐서 뭔가 스트레스 좀 받는 듯한, 어 그래서 음 약간 절제하고 어 좀, 좀 조금 지나치, 조그만 어떤 일들은 되지만 큰 일들은 되긴 좀 어려운. 내지에는 어 땅에 울리는 천둥 소리라서 음 뭔가 준비를 해라, 뭔가 나아갈 일이 있으니 이제 준비해라. 풍천소축은 이것도 바람에 이제 하늘에 바람에 불어서 뭔가 어, 묻혀 있지만 어떤 작은 결실을 낼 수 있는 뭐 이런 거고, 어, 풍택중부, 풍택중부는 이제 연못 아래 바람이 부는, 어, 그래서 뭔가 신뢰를 할 수 있고 협력할 수 있는 뭔가 어떤 일에 대한 그런 의지가 있어야 된다. 이런, 아니면 이제 물이 번진다 이런 뜻이 있는 거죠. 풍화 가인은 이제 이거는 이제 불 아래 바람이라서 이제 집을 돌아보라 이런 거죠. 조직이나 이런 거에서 불꽃이 번지는 것이 바람 안에 떠질 수 있는 불이다 이런 거죠. 풍화가인. 이제 풍래익은 어 어떤 나 이제 바람이 천둥번개를 치면서 가는 거니까 어떤 이익이 될 수 있다, 공익이 베네핏이 올 수 있다 이런 뜻이고, 중풍소는 음 바람이 양쪽으로 이렇게 바람이 들듯이 어 막 음 초록에 막 너무 바람이 불어서 막 경거망동할 수 있는, 우유부단할 수 있는, 남의 조언을 들어야 되는, 혼자 가지 말고 이런 거고. 풍수화는 흩어지고 풀린다 이런 뜻으로 어, 뭔가 이제 전환이 된다, 역경이 극복이 된다 이런 뜻이고, 어, 풍산, 풍산, 어, 풍상점은 어, 저 바람이 산 위에 지나가는 삶. 음, 그래서 뭔가 키워드는 developing하는, 점점점 풍산점 점점점 나아간다. 어, 산에 바람이 불어서 그래서 풍, 어, 그런 뜻이 있고, 풍자관은 이제 어, 풍지관, 풍지관은 땅 위에 바람이 부는, 뭔가 살피고 관찰한다. 바람이 인다 땅에. 그래서 이제 조금 관조적으로 뒤에서 식견을 가지고 쳐다봐야 된다 이런 뜻. 그리고 이제 수천수는 음, 어, 하늘 위에 그 물빛에서 아직 비가 좀 가득한, 좀 기다려야 된다. 얘기 한번 했었던 것 같아요. 수택절은 좀 절도를 가지고 그 물이 어떤 연못 안에만 머물러 있기 때문에 너무 과열불굴 하지 말아라 이런 거. 수화기제는 이제 너무 이런 거죠 다. 이제 물고풀반 내려와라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이제 어, 수뢰둔, 수뢰둔은 어, 어, 뭔가 좀 시작은 좀 까탈스러운데, 그러니까 물 안에 잠겨 있는 용이거든요. 그러니까 더 수성해라. 아직은 나아갈 때는 아니다. 수풍정은 어, 여기도 이제 물 안에 이제 먹을 만큼의 그, 어, 뭔가 그 바람이, 예, 바람이 물 안에 이제 들어와서 새로운 일을 어떤 도모하기보다 지금까지 하던 일을 지키는 것이 유리하다. 어? 이런 뜻이고, 어, 중수감은 이제 물이 아래 위로 있어서 물이 좀, 어, 뭔가, 어, 진퇴양난, 어려움이 있다 이런 거거든요. 물, 물이 점점 점점, 어, 갇혀 있는 뭐 이런 뜻입니다. 좀 안 좋은 거죠. 근데 수산건은 이제 뭔가, 어, 산에 이제 비가 내리는 뭐 이런, 어, 그래서 무모한 일을 피하고 좀 안전을 좀 갈구해라 이런 뜻이 있고, 어, 수지비는 이제 촉촉하게 땅에 비가 내려서 서로 화합하라 이런 뜻입니다. 어, 산천대축도 한번 했었죠. 가장 대기란 하늘의 그 산의 기세가 차오르는 딱 대기만성형의. 손, 산택소는 뭔가 좀 투자나 이런 건 좋지만, 어, 뭔가, 어, 소탄대실할 수 있다. 손해, 손해를 볼 수 있으니까 좀 자제해라 이런 거고. 산하비는, 음, 이렇게 노을이 탁 산에 들어서 뭔가 어? 세상을 비추는, 그래서 뭔가 좀 감상적인 예술적인, 아까 그거랑 좀 비슷한 것 같은. 음, 그리고 이제 산래인은 어, 어, 뭔가 그 새로운 변화, 뭐 구직 이런 것들, 새로운 직업을 갖는데 적절한 시기다. <clears throat> 이런 뜻이 있고, 산풍고는 어, 산 아래 바람이 들어서 뭔가 좀 음? 썩는 듯한, 그러니까 좀 돌아돌아 보여야 된다 이런 음? 상황들을. 음? 산수몽은 좀 너무 이렇게 현실을 벗어난 음? 몽상적인 음? 그런 삶을 산다 이런 거고, 현실적이어라 이런 거고, 중산간은 이렇게 첩천삼죽 같은 뭔가 좀 진퇴양난 이런 거고, 산지박은 어, 뭔가가 좀 깨지려고 하는, 박이 좀 깨지려고 하는, 지천태는 그러니까 하늘과 땅이 그냥 역으로 돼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모든 태평한 이런 뜻이고, 지택림은 땅 아래 이제 연못이어서 뭔가를 나아가고 만나고 어, 완숙하게 하고 이런, 접근해라, 어프로치해라 이런 거고, 이제 지화 명의는 땅 아래 불, 그래서 불이 어, 이제 꺼지는, 그러니까 좀 조심해라 이거죠. 하던 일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살펴보라 이거고, 지뢰복은 땅 아래 천둥번개, 뭔가 크게 핵심적으로 보면 변화를 시도하려고 하는, 새로운 일을 도모하려고 하는 이런 뜻이고, 지풍승은 역시 뭐 계속 나아가는 뭐 이런 뜻이 있는 거고, 펼쳐내고, 어, 지수사는 좀 윗사람의 말을 좀 들어라 이런 뜻이고, 음, 지산겸은 좀 겸손하게 살아라. 그리고 중지고는 어, 이제 땅만 이렇게 촥 펼쳐지는 거예요. 너무 좀 약간 너무 좀 길어지는, 수성을 해야 되는, 너무 첩첩삼성 같은 그런 거랑 좀 비슷한 이런 것들이 있는 거죠. 육십사 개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어요. 양하고 음의 이제 금의 기운, 불의 기운, 목의 기운, 수의 기운, 토의 기운의 양음, 건태리 진손 감간곤이 이렇게 펼쳐진다 이런 뜻이고, 뭐 점 보는 법 저번에 한번 이렇게 말씀드렸죠. 양음으로 해가지고. 어, 그래서 일단 뭐 전체적으로 뭐 디테일하게 너무 보기보단 어떠한 그 천간과 지지 같은, 그러니까 하늘의 기운과 땅의 기운이 육, 어, 육효가 모여서 어떤 모습을 보이는지 한번 펼쳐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중이었습니다.